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모비데이즈입니다. 현재 상승 가능성은 칠십 퍼센트로 평가되며 전반적으로 단기 상승세가 유효한 종목입니다. 기술적 분석. 기술적 분석 점수는 칠십팔 점 삼오 점으로 비교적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와 모멘텀 지표에서 긍정적인 매수 신호가 포착됐고 오비브이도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매수세가 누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 주가는 이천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일 차 지지선은 천구백오십 원, 일 차 저항선은 이천백 원입니다. 알에스아이는 육십오로 과매수 경계에 다다랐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노리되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볼린저 밴드 상단 근처에서의 움직임은 변동성 확대와 단기 피로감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펀더멘탈 분석. 펀더멘탈은 다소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분석 점수는 사십오 점 이영 점으로 낮은 편이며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적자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피비알은 지나치게 높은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고평가된 주가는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순부채 비율은 영 점 오일이팔로 안정적이지만 재무 흐름, 상수익성 회복이 우선 과제로 보입니다. 종합평가 및 투자 전략. 기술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천구백오십 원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단기 반등 가능성은 높습니다. 하지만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적자 구조와 고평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 종합 점수는 육십이 점 칠팔 점입니다. 모비데이즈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기 좋은 종목입니다. 실적 개선이 확인된다면 중장기적인 투자 매력도 생길 수 있으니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모비데이즈 분석이었습니다. 추가적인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종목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세요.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도 필수.